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일주일간의 평안과 행복을 선물해드리는 징암스님의 징검다리 주주법문입니다. 일주일간 잘 지내셨습니까? 일주일마다 한 번씩 이렇게 주주법문으로 찾아뵙고 매일매일 하루를 여는 법문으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하루를 여는 법문은 제가 단톡에서 매일매일 하루에 아침과 저녁으로 두 번 법문을 글로써 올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올린 글이 벌써 2년여 쌓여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쌓인 법문의 텍스트를 기반으로 해서 하루를 여는 법문을 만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글을 쓸 때 잠시 기도를 하고 5분 내지 10분 동안 글을 써서 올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글을 쓴다는 일이 상당히 어렵고 시간적으로도 저를 바쁘게 만들지만 주어진 짧은 시간 안에 글을 써내고 그 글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 제게 글 쓰는 연습이 되는 것 같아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고 잘 읽었다고 해주시고 또 위안을 받았다고 해주시고 하는 그 댓글들을 보면서 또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주법문에서도 주제만 정해놓고 제가 카메라를 보면서 즉흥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연습들이 처음에는 어려운 것 같았는데 즉흥적으로 주어진 주제에 대해서 글을 쓰고 말을 하는 연습이 저에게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버거워하거나 어려워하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쪽으로 마음을 바꾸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주주법문을 보고 들으시면서 지금 여기를 즐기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평안하게 살고 그리고 뜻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만 열심히 노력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운칠, 기, 삼이라는 옛 말이 있듯이 운이 필요합니다. 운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생각하는 운이라는 것은 이렇습니다. 작은 내 몸으로, 내 생각으로, 나의 노력으로 다 할 수 없는 일을 이 온 우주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이 내 뜻과 같이 움직여 주는 것이 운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참된 행복과 성공을 위해서 나뿐만이 아니고 이 온 우주와 다른 사람들이 내 뜻과 같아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은 이 온 우주를 얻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요? 그 길은 바로 나를 놓는 것입니다. 나라고 하는 이 틀을 깨는 것입니다. 흔히 우리 불교에서는 아상이라고 그럽니다. 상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은 틀을 말합니다. 나라고 하는 이 틀을 깨어버리는 것입니다. 나를 놓아버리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나를 한번 놓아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나 자신을 놓는 일이 쉽지 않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라고 하는 것을 놓아버린다는 것은, 그리고 욕심을 놓아버린다는 것은 우리들의 상식과 어긋나는 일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가르침을 깨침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상식과 어긋나기 때문에 거기에는 깨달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주주법문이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깨달음을 드릴 수 있는 법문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나라고 하는 이 작은 틀을 포기하지 못하고 계속 집착하는 것, 욕심을 내는 것, 이것이 우주를 얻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이 복을 장애하는 길입니다. 말하자면은 도둑입니다. 우리들에게 유일한 도둑이고 적은 바로 이 몸의 나를 붙잡고 사랑하고 위하는 마음입니다. 바로 아상이, 나라고 하는 이 틀이 우리들의 큰 성공을, 큰 행복을 가로막는 장애이며 적이고 도둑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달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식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상식을 깨어버리는 것입니다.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나라고 하는 이 틀을 깨어버린 지금 여기 이 온 우주가 원래는 진정한 나 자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온 우주에 살고 있는 모든 존재들이 바로 진정한 나 자신이었습니다. 우리들 자신을 정확히 알지 못하고 거짓된 나, 이 모든 복과 지혜를 그리고 운을 잃게 만들고 다치게 만드는 그 유일한 원인이 되는 이 몸과 느낌과 생각과 감정을 나라고 스스로 애지중지하고 고집을 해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고집을 놓아버릴 때, 깨어버릴 때 이 온 우주가 나의 편이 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나의 뜻과 같아지는 것입니다. 누구도 자기 잘났다는 사람을 좋아하고 도와주지 않습니다. 물과 같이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자기의 모든 상을 포기하고서 그 닿는 모든 대상, 바위이든 컵이든 그 대상에 맞춰주는 그러한 물의 덕성을 지닌 존재가 모든 존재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생명체들은 물이 없으면 살지 못하고 물에 대해서 감사하고 물을 좋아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작은 나의 틀을 깨어버릴 때 이 온 우주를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운을 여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신을 한없이 낮추고 자신의 상을 부수어 대하는 모든 존재들에게 자유롭게 맞춰주는 물의 덕성을 본받아서 작은 나의 틀을 깨버리고 물이 모든 생명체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감사한 존재가 되듯이 나라고 하는 작은 틀을 깨어버림으로써 온 우주를 얻고 온 우주가 나의 뜻과 같이 움직여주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문이 열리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